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슨티비 제이슨 미카엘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이슨티비 홈페이지에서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이슨티비 홈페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네, 제이슨티비 홈페이지입니다. 아, 위에 보시면 메뉴들이 나열되어 있고요. 어, 아래로 내려가시면 제이슨티비 유튜브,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 들어갈 수 있는 버튼과 제이슨티비 인스타그램 목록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메뉴는 신앙 공동체, 활동단체, 기도 묵상, 성가, 신앙도우미, 사무실 이렇게 여섯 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먼저 신앙 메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메뉴에 들어오시면 교리, 강론, 성인, 성녀, 성지 이렇게 네 가지의 작은 메뉴들이 있는데요. 교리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교리 메뉴에서는 어, 성직자분들의 다양한 교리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비신자 교리부터 견진성사 준비교리, 그리고 신자 재교육 교리까지 어, 많은 신부님들의 훌륭한 교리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좋은 그런 신부님들 교리 영상이 있다면은 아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강론 메뉴입니다. 강론 메뉴에 들어오시면은 교황님 강론들과 어, 글로 된 신부님 강론들, 그리고 영상으로 된 신부님 강론들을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기 소개된 강론 외에도 좋은 강론이 있으면 마찬가지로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공동체 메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 메뉴에 들어오시면 온라인 가톨릭, 랜선 공동체, 성당 맛집, 해외 한인 성당, 자유 게시판 이렇게 다섯 개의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온라인 가톨릭 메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메뉴에서는 성직자분들, 그리고 인준단체, 그리고 평신도들의 유튜브 채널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소개되어 있지 않은 채널들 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추천해주고 싶으신 그런 채널들이 있으면은 아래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랜선 공동체 메뉴입니다. 랜선 공동체 메뉴에서는 에스엔에스 상의 공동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들어가서 확인한 그런 안전한 공동체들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도 묵상 메뉴에서는 어, 직관적으로 기도와 어, 묵상 그리고 성가 관련된 어, 자료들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다음으로 신앙 도우미 메뉴에서는 어, 여기에 되게 흥미로운 것들이 많은데요. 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은총 메뉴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오늘의 은총 메뉴에서는 선행카드, 반성카드, 그리고 은총카드 이렇게 세 가지 카드들을 무작위적으로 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일 들어와 오셔서 한번 오늘 어떤 선행을 해볼까, 또 어떤 반성을 해야 하나, 또 어떤 은총을 가지고 오늘 살아갈까, 이러한 것들 확인하시고 아래 보시면 공유하기 버튼도 있으니까요. 교우분들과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미사 도우미 메뉴입니다. 미사 도우미에서는 여러분들이 미사에 집중하실 수 있게끔 어, 매일 미사나 혹은 이제 주보를 이렇게, 어, 바꿔가면서 보시지 않으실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많이 누추하지만 회원가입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검색창도 마련을 해놨습니다. 지금은 제가 글을 많이 업데이트하지 못해서, 어, 검색 결과가 얼마 없겠지만 꾸준히 업데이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드폰에서도, 어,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게끔 이렇게, 어, 모바일 최적화를 시켜놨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제이슨티비 홈페이지 지금까지 업데이트된 부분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많이 부족한 홈페이지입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꾸준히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조금이라도 미약하게나마 보탬이 되는 그런 홈페이지를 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이슨티비의 제이슨 미카엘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